코로나19에 확진돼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환자의 절반 이상이 퇴소할 때까지 아무런 증상이 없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수도권 등지에서처럼 산발적 집단 감염이 있을 때는 이른바 무증상 감염자가 주변에 생각보다 많을 수 있다는 것을 뜻하는데요. 앞으로 올 수도 있는 2차 대유행 방역 대책을 세울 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윤영균 기자입니다.
코로나19 확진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입원할 병상이 부족해지자 상대적으로 증상이 가벼운 환자를 위해 만든 생활치료센터. 경북대학교 병원 연구팀이 생활치료센터 두 곳의 환자 630여 명을 조사했습니다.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할 당시 증상이 있었던 환자는 10명 중 1명 정도였고 10 중 3은 입소 이후에 주로 호흡기를 중심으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10명 중 6명은 완치돼 퇴소할 때까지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신천지 교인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안 했다면 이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코로나19를 더 퍼뜨렸을 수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
지금처럼 하루에 한 명도 잘 안 나올 때는 뭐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거고, 지금 수도권처럼 또 이번에 대전처럼 지역사회 감염자가 상당히 좀 많으면은 그런 환자들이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되죠.
확진 후 완치까지 걸린 기간은 평균 20.1일, 호흡기 증상이 있는 환자가 무증상 환자보다 평균 이틀 정도 더 걸렸습니다. 10명 중 4명이 증상이 나타난 뒤 일주일 안에 완치됐습니다. 2주 안에 61%, 3주 안에 77%가 다 나았습니다. 대구에서 다시 코로나19가 유행해도 생활치료센터를 많이 만들 수 없는 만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자료가 마련된 셈입니다.
한정된 자원을 빨리 잘 활용을 해서 환자들이 괜찮아지면 퇴원하시고 또 들어오고 하는 이런 스케줄링, 일정을 짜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자료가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. 네.
연구진은 또한 증세는 나빠지지 않았지만 심각한 불안감을 호소해 병원으로 옮겨진 경우도 있었다며 정신과 상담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생활치료센터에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.
지금은 국가적인.